누군가를 사랑하고 또 누군가를 아낀다면 자신도 모르게 그 상대에 대해서 자랑할 것입니다. 그 누군가는 누군가의 가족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친구가 될 수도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저희 아내를 좀 자랑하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런데 제가 에스엔에스에서 좀 충격적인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글을 읽었습니다. 엄마들끼리 만나면 그렇게 남편 욕을 하고 다니신다고, 예, 혹시 공감하십니까? 네, 무튼 저는 참 아내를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에 저는 좀 자주 자랑하는 편입니다. 어, 내일이 Jesus Day입니다. 혹시 우리 비전센터에서 올라오시면서 로비에 거치된 어, 현수막과 포스터를 혹시 보셨습니까? 네, 혹시 보지 못하셨다면 네, 갈 때 한번 꼭 봐주시고 또 우리 내일 Jesus Day를 위해서 또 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어, 절대 자랑하는 건 아닌데요. 네, 그 현수막을 제 아내가, 네, 그 포스터를 제 아내가 네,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와 관련된 모든 현수막이나 포스터 역시나 네, 다 제 아내가 했다고 봐도 무관합니다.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네. 저는 디자인에 전혀 소질이 없는데 어, 제가 못하는 것을 이게 치킨 한 마리만 사주면 다 해주니까 네, 참 고맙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누군가가 포스터가 참 이쁘네요 라고 저한테 칭찬을 하신다면 저는 그 공을 제가 차지하지 않고 항상 아, 제 아내가 만들었습니다. 네, 제 아내가 제작했습니다 라고 저는 그 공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종종 억울한 일도 좀 있습니다. 때로는 저도 간단한 포스터 정도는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중고등부 행사를 만들고 이제 제가 이 정도면 만들 수 있겠다 싶어서 간단한 포스터를 만들어서 저희 중고등부 임원 카톡방에 이렇게 올려드리면 우리 부장님께서 이제 저희 중고등부 카톡방에다가 이렇게 그 이미지 올려드린 거를 이제 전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모님께서 디자인해 주신 포스터입니다. 이렇게 항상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만들었거든요. 네, 그런데 제가 만들었다고 말하면 뭔가 좀 속 좁아 보일까봐 네, 그냥 아내가 만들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곤 합니다. 네, 그런데 제가 이 지금까지 이 긴 서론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네, 저희 중고등부 부장님이 했던 이 말의 핵심이 있습니다. 상대로부터 당연하다고 여김을 받는 것, 그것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것인데요. 성도들의 삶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을 되돌아보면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단 하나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될 텐데요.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지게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겸손하게 인정하고 그것을 나의 열심과 나의 공 때문에 그것이 주어진 것으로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로 그것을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내가 습관적으로 혹은 계속해서 고백하는, 지속적으로 고백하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다 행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 소식을, 이 자랑을 우리 불신자들이 들었을 때, 아, 정말로 하나님이 이것을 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실제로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실제로 역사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그 불신자들이 깨닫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을 자랑하는 인생을 통하여 우리는 그 드러내는 삶 그 자체만으로도 전도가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것을 다음 세대를 섬기면서 분명히 경험을 하였다는 것이죠. 이러한 삶을 우리 학생들뿐만 아니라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하는 이러한 삶을 통하여서 그 말들을 듣는 우리 불신자들이 정말 하나님을 믿으니까 그렇게 살 수 있는 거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정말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었구나 라는 것을 정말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살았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런 서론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감사를 올려드리면서 또한 우리의 하나님의 무엇을 자랑하고 살아야 하는가, 오늘 이것을 본문을 통해서 좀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애굽으로부터 그들을 완벽히 구원해 내신 것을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들의 찬양 속에는 백성들이 고백하는 하나님이 또한 백성들이 자랑하는 하나님의 세 가지 속성들이, 세 가지 특징들이 잘 담겨 있다라는 것인데요. 백성들이 찬양하였던 이 하나님의 세 가지 특징들이 무엇인지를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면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그런 하나님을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삶으로 그렇게 자랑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첫 번째로 우리가 자랑해야 할 나의 하나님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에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특별히 일 절은 우리가 같이 한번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십오 장 일 절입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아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많은 이름 가운데 유독 이 여호와라는 이름을 찬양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여호와라는 이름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친히 직접 알려주신 이름인데요. 모세가 백성들을 향해 누가 나를 보냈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렇다면 내가 누구로부터 보냄받았다, 받았냐라고 말해야 하는 그 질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우리 하이라이트 친 부분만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어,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이것을 히브리어로 좀 말씀드리자면 에흐예 아쉐르 에흐예입니다. 여기서 에흐예는 자음 네 글자로 따서 이 히브리인들이 하나님의 이름인 야훼로 불렀다라는 것인데요. 이 야훼가 바로 이 에흐예로, 에흐예로부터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예, 여기서 이제 에흐예의 뜻은 나는이라는 뜻입니다. 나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나는 나다라고 이렇게 모세에게 자신을 드러내셨던 것입니다. 이 이름에는 아주 중요한 뜻이 내포되어 있는데요. 이 뜻은 하나님은 이 세상에 어떠한 이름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나타낸다라는 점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피조물들인데 어떻게 피조물의 것으로 창조주인 하나님을 표현할 수 있겠냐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 나는 나다라고 소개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은 무엇으로부터 창조된 존재가 아니라 이 세상에 존재하기 훨씬 이전부터 계셨던 분이고 지금도 계신 분이며 앞으로도 영원토록 계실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영원성을 나타내는 표현이 바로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라는 뜻이라는 사실이죠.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노릇하면서 고통받는 그 소리를 들으셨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찾아오셔서 자신을 여호와로 소개하셨던 그 이유는 바로 창세전부터 백성들을 택하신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그 전지전능하심을 사용하셔서 백성들을 구원해낼 계획을 말씀해 주시기 위한 이름이 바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나다라는 뜻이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동시에 여호와이신 하나님께서는 또한 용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삼 절에 보시면 여호와는 용사시니라고 백성들이 찬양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죠. 곧 하나님은 백성들을 대신하여 싸워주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까지까지 어떠한 행동도 하지 않았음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들은 단지 고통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뿐이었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이때 백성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직접 이 영적 싸움의 전장에 개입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당시에 최강대국이었던 애굽을 상대로 열 가지의 놀라운 이 기적들, 심판들을 내려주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도록 인도해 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용사가 되셔서 최전방에서 서서 대적들과 싸워 승리케 하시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바로 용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이시자 용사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온 땅의 통치자가 되셔서 택하신 저와 여러분들을 다스리고 계시며 우리 성도들이 간절히 부르짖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다 듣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용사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심으로써 직접 친히 앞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앞서 나아가셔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어려움들과 혹은 그 모든 대적들을 친히 무찔러 싸워 이겨주시고 또한 모든 문제로부터 우리를 해결해 주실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가 마땅히 올려드려야만 하는 그 반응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택하여 주셔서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셨고 또한 앞으로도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실, 그리고 우리를 우리의 대적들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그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자랑하셔서 우리 하나님이 여호와 되심을 증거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우리가 자랑해야 할 나의 하나님은 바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이 사 절부터 십이 절까지에 해당되는 본문의 내용인데요. 특히 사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에서 겪었던 그 구원의 경험을 중심으로 노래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물론 백성들은 지금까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그들의 두 눈으로 직접 목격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 찬송의 노래가 지금 이 홍해 바다를 건너는 것에 집중되고 있다라는 그 까닭은 홍해 구원 사건이 그들의 믿음과 신앙을 확립하게 되는 아주 결정적인 구원의 사건을 경험했기 때문이라는 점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홍해의 도하 사건을 우리가 다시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이 마른, 홍해에 마른 땅을 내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사히 건너게 하시기 위한 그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마른 땅을 내셨고요. 또 다른 하나는 애굽의 군사들을 심판하시기 위한 그 심판의 그 길로서 마른 땅을 내셨다라는 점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어떻게 일하셨을까요? 우리 팔 절에 보시면 주의 콧김에 물이 쌓였다라고 백성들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내용을 서술하고 있는 십사 장에서는 바다가 이 양옆으로 높은 벽을 세울 만큼 강하고 큰 동풍을, 동풍이 불어왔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곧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자연을 다스리심으로써 동풍을 사용하여 그 땅을 어, 이 마르게 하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구원의 길을 내주기 위해서 친히 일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반대로 지금까지 자신들을 노예로 삼고 억압해왔던 그들의 원수, 그 애굽의 군대를 심판하시기 위해서는 또한 하나님은 어떤 일을 행하셨을까요? 바로 왕은 군대를 형성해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뒤를 쫓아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부터 나올 때 들고 갔던 많은 은금을 다시 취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들을 모조리 멸하게 하기 위한 악한 목적 때문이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애굽은 당시에 말씀드린 대로 최강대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재산을 빼앗고 멸망시킬 수 있는 충분한 힘이 있는 나라였다라는 점인데요. 반면에 이스라엘은 애굽의 목적에 따라 충분히 빼앗기고 멸절당할 수밖에 없는 최약체의 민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지금 멸망당하는 쪽이 어느 쪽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까? 바로 애굽인 것이죠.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뒤를 쫓아오는 이 악한 애굽 군대들에게 구원의, 구원의 수단으로 사용하셨던 그 바람을 다시 일으키심으로써 물이 다시 회복되게 만드셨고 그들을 수장시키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면 하나님의 일하신 대로 성취될 뿐 아무리 스스로의 힘을 믿고 계획에 따라 열심을 내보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용하시지 않으신다면 모든 계획은 물거품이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하게 교훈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굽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힘이 있었지만 반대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길로 걸어갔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누릴 것도 없는 아주 가난하고도 약한 민족이었지만 오직 유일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나아갔던 자들이었습니다. 모든 것들을 다 가졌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부류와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지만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믿었던 그 부류, 그 가운데에서 살아남는 자들은 누구였습니까? 바로 이스라엘 민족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전지전능하시고 이 세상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구원을 위해 친히 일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대자연이 그들의 앞길을 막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단지 그 하나님의 작은 콧김 한 번으로도 그 넓은 홍해가 갈라져 버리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고, 아무리 강하고 넘볼 수 없어 보였던 그 대적들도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면 그들은 납과 같이 바다 깊은 곳으로 깔아 가라앉게 만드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나를 위해 일하셨고 앞으로 일하실 하나님을 우리가 끝까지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인데요. 우리가 자랑해야 할 나의 하나님은 바로 소망을 바라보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이제 십삼 절부터 마지막 절인 십팔 절까지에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그런데 우리가 이 한글 성경을 읽는다면 이 구절이 왜 소망을 바라보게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노래하고 있는지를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을 좀 본다면 그 의미를 우리는 쉽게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영어 성경에서 이 구절은 모든 동사가 will이라는 동사로 사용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will이라는 동사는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동사로서 아직까지 일어나지 않았지만 반드시 일어날 미래의 형태를 나, 나타내는 이 시제를 표현할 때 사용되는 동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본문을 이 미래 시제로 바꾸어서 다시 한번 표현해 보자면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실 것이다. 이방 민족들은 이스라엘 앞에서 두려움에 떨 것이다. 기업의 땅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줄 것이다 라고 바꾸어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애굽으로 나와서 이제 막 홍해를 건넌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아직 약속의 땅 입구도 들어가지 않았고 이방 민족들은 그들의 존재 사실도 몰랐을 뿐더러 그들을 보면서 두려워 떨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받지도 않은 상태라는 것이죠. 그러나 모세는 이 미래의 시제를 사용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주실 그 소망을 찬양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중요시하게 봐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모세로 하여금 소망에 대한 그 확신을 품게 만들었을까요? 우리 십삼 절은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십삼 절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아멘. 우리 하이라이트를 통해서 표시해 놓았지만 모세가 아직 일어나지 않는 참담한 현실 가운데서도 미래를 바라보며 소망을 꿈꿀 수 있었던 두 가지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 인자하심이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헤세드를 의미합니다. 곧 한량없는 사랑을 의미하죠.
이것을 쉽게 이야기하기 위해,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목자에게 주어진 성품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좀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목자는 이 자신에게 맡겨진 양을 아주 정성 어리게 돌보는 자입니다. 왜냐하면 양은 스스로를 돌볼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동물이기 때문이죠. 특히 이 구약시대의 목자들은 이 양들을 울타리를 치지 않고 양을 돌보았습니다. 이로 인해서 항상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양을 보호하기 위해서 목자들은 한시도 한눈을 팔지 않고 오직 양을 돌보기에 힘썼다라는 사실이죠. 뿐만 아니라 만일 무리를 이탈하여서 도망친 양이 있다면 이 목자는 그 한 마리의 양을 찾아 나서기 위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찾아다니며 결국 그 양을 찾아서 안전한 무리로 인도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이 이것이 바로 인자함인데요. 목자가 잠시도 쉬지 않고 자신에게 맡겨진 그 양들을 사랑하며 지극정성으로 그 양을 돌보며 인도하듯이 우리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돌보셔서 예비하신 그 목적지로 반드시 안전하게 인도하실 것을 모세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소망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또한 모세는 그분의 힘으로 앞으로 땅을 차지하게 될 그 여정 가운데 겪게 될 수많은 이 이방 민족과의 전쟁을 경험하게 될 것이지만 그 전쟁 가운데에서도 승리할 것을 모세는 확신했습니다. 특히 가나안 족속 중 이 블레셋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회하게 함으로써 광야로 인도하게 만든 장본인의 족속입니다. 그만큼 강력한 나라였고 그 나라를 마주한다면 그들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까 두려워할 만한 어두운 어, 그 가운데 강력한 나라였다는 것이죠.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셨던 것처럼 백성들의 앞을 가로막는 그 모든 이방 민족들을 향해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의 오른팔로 대적들과 대신 싸워주심으로써 백성들에게는 승리를, 대적들에게는 두려움과 떨림을 허락하실 것을 모세는 믿었기 때문에 소망을 꿈꾸며 노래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비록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그들에게는 이 광야의 환경 가운데에서 버틸 만한 옷이나 식량이나 물도 없었고 혹은 대적들의 공격에 맞서 싸울 만한 그 무기도 없었지만 모세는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보았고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크신 힘을 경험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인자하심과 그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반드시 약속대로 인도하시고 성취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의 눈을 이 눈앞에 있는 상황을 보지 않고 바로 눈을 들어 하늘의 소망을 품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셔서 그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자기 제각길로 갈 때도 너무나도 많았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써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거나 버리시지 아니하셨고, 오히려 우리를 죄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시키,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대신 달려 죽게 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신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예비하실 거룩한 처소인 천국으로 인도하시고자 지금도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죠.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셔서 우리가 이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소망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눈앞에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그 눈앞에 문제에 집중하여 낙심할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그 소망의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그 불신자들이 우리가 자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가 자랑하는 우리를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소망을 바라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자랑하며 또한 그분을 찬양할 때에 정말 그것을 보며 하나님의 존재를 확신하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이 우리 모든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